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뭐야, 두 분만 들어요. 저 푸,
안녕하세요.
푸, 푸, 캐거.
오케이.
님 비둘기인가 봐라는 사람이 있어.
비둘기요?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그 누가 먹혀 있었지? 민주님이 먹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깜장돌님이 쓱싹하고 썰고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썰었어요.
맞아요.
잘했죠?
제가 마티니님한테
오리도 죽이고, 예, 오리도 죽이고 펠리칸도 죽이고.
아,
아, 그리고
아, 나 목소리
캐거 밟은 건 아니죠?
아, 캐거는 아니에요.
민주, 민주님, 예, 나도 있어.
나 아는 캐거 있어요.
캐거
같이 아는 캐거잖아요, 도아님.
있어요.
나는, 나는 그냥 한 사람 찍었어요. 되게 의심스러운 사람 있어서.
아니, 저기요. 저, 저 아니에요. 무서워서 도망간 건데.
까마귀 아니라니까요.
에, 제 직업 아는 사람 있어요.
아니네.
하이요.
아이요.
지금 나 잘했죠? 내려가는 거 보자마자 없어져가지고 봤다고. 어, 어. 파랑 색깔? 파랑 색깔 이거 누구지?
나요, 나.
에이아이, 에이아이.
아,
아닌가?
맞아요.
에이아이예요?
아, 봉제인형님.
네.
맞아요.
어, 아무, 아무도 안 죽는데 뭐지?
다들 일단 흩어져요, 흩어져. 우리 킬 못해요.
저분은 누구지? 민주님?
어?
여기 예배당 위쪽에 시체 있어요.
위쪽이, 그러니까 이- 입구 쪽,
그 예배당 아니에요, 밖이에요?
아, 아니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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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니요.
안. 예,
나랑 같이
안.
전 차코님 안 돼요.
발견했어요, 프랑님.
네, 맞아요.
약재상에 차코님이 있어서 차코님 안 돼요.
어? 후보님 어디로 갔어요?
근데
네? 저 병원에서요.
어디로 가셨어요? 예배당에서 어디로 가셨어요?
저 아직 병원 예배당 울타리인데요?
어?
어?
저분 지금 뭐예요?
어,
어? 저분 영매사.
몰라요.
그럼 아이고님이 쏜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커피 언제?
나는 모르는데.
그럴 거면 저는 첫 턴에 쌌겠죠.
첫 턴에 못 모아서 못 쏜 거 아니에요?
아니요, 모을 수 있죠, 충분히.
아, 그런가?
아니면 그냥 프랑님을 썰고 제가 직업을 먹었겠죠.
<laughs> 어떡하죠? 일단 저랑, 저랑 프랑님이 본 게 뭐냐면은 병원에서 둘이 같이 미션 하다가 이제 프랑님이 먼저 나가고 제가 이제 예배당 쪽에 항아리 스매시하러 따라 나갔는데 프랑님이 시체 위에 서 있었고 그리고 바로 신고하신 거거든요.
링크를
음,
어, 제가 지금 위쪽 역, 그 플라자 밑에 복도로, 그, 그쪽으로 간 건 아닌데, 묘지에서 갔긴 했는데, 그쪽으로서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예배당을. 근데 쿠님, 아니, 프랑님 머리 보인 상태로 신고돼서 나는 의심하고 있었는데, 일단 민주님이랑 누구 푸님인가? 이렇게는 약재상에 있었거든요. 아, 차코님, 민주님?
저 한마디만
저희,
맞아요.
할게요. 민주 차코 푸는 안 되고요. 제가 어 의심되는 거는 렘마님, 아이고님, 아이 그 봉제인형님이거든요. 저 이 셋 중에
제가
나는,
오리 있어요.
그러면 제가 제 정도로 말 안 했겠죠?
어, 그리고 나는 첫 판에 프랑님 의심했던 게 전판 때문에 프랑님 그냥 의심하고 있던 거거든요.
<laughs> 지금 감정 넣어줘요.
일단 민주 차코 푸 안 돼요.
넹.
님 썰고 저 같이 터질래요?
아니요, 아니요, 살려주세요.
어, 에 끝났다.
아싸, 미션승.
끝났다.
뭐야?
아,
이거 봐, 내가 <laughs> 내가 뭐지? 봉제인형님 만나자마자 님 같이 썰고 터질래요?
아, 나 내가 킬하려 그랬는데 그 킬 순서가 안 돼가지고.
<laughs>
캐거는 절대로 안 쏘, 안 쏘죠, 제가.
맞아요. 같이
이거 미션 초대형 맞나요? 진짜 빨리 끝난다.
초대형으로 했나?
대형으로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초, 초대형 해주세요. 다들 미션 열심히 하셔가지고.
아, 맞다.
각오해요. 초대형 해도 미션승 나게 해줄게요.
오케이.
아, 목소리 말은 많이 못하는데.
아, 이게 말을, 말을 하니까 지쳐버려요, 금방.
아, 응. 아, <laughs> 아, 근데 목 조금 괜찮아지셨다. 약 드셨어요?
네, 네네. 용각산 먹고 왔어요.
응, 응. 아, 잘,
전 갈게요.
하이.
잠깐, 아이고, 나 썰려있죠? 방금, <laughs> 방금 나 썰려있지.
아니요? 저 칼 없어요.
아, 그래요? 뭐야?
아니, 프랑님 <laughs> 위에 올라가자마자 그렇게 대놓고 썰고 하면 어떡해요?
진짜 죄송한데 혹시 도도새 있나요?
어머,
제가 잘못 썰었거든요. 저분은 사면포인 걸로 아는데.
어머.
진짜 죄송해요.
어머, 어머.
진짜 죄송해요.
도도새 누구예요?
아야.
누구예요?
차코님이
차코님이요?
진짜, 진짜 같은, 같은 오리님, 펠리칸님, 까마귀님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짜증나, 프랑.
진짜 잘못했다.
아니, 아니, 썰고 보니까 마티니님이어가지고.
진짜 짜증나, 프랑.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
와, 프랑님 사죄하세요, 가서.
<laughs>
저 마티니님 이따 저 써세요.
<laughs>
진짜 괜찮아요. 아니, 아니, 너무, 아니, 물약 먹는 거 너무 티내가지고 제가 그- 그냥 겁먹어서 썰었는데,
샤코님 나라 샤코님.
아니, 봉이님 자기 까마귀라면, 까마귀면서 계속 나보고 썰라 한다 그래요.
썰고 보니까 마티니.
아니, 아이고님한테 딸깍 소리가 나서.
<laughs>
네? 아닌데, 저 조간인데?
딸깍 소리요?
조간이 어떻게 썰어요? 뭐, 망원경으로 때릴까요?
아, 그 소린가 보다. 그 딸깍 소린가 보다.
아니요, 저 안 썼어요, 직업. 저
아, 그
어?
저거 안 썼어요.
아니요, 마티니님이.
아이고님 그 키보드 소리, 키보드 소리.
아,
아.
저 터치패드로 쓰거든요.
예.
터치패드 소리예요.
아.
맞아요. 딸깍딸깍한 소리가 좀 많이 들리긴 하는데, 그것